자, 안녕하세요, 조입니다. 오늘은 나 조우 아니다. 오랜만에 부계정 정식 A코스 퀘스트하고 토큰 모아서 상자깡하기 해보겠습니다. 퀘스트를 좀, 아니 그렇게 오랫동안 안 한 것도 아닌데, 어우 야, 브롤패스까지 있었으면 매우 뭐 어디 진짜 많네. 해보겠습니다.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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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그렇지. <laughs> 그냥 비어있는데 상대 비어있는데 바로 안 보이지만 발차기. 오케이, 안 보이지만 있을 거 뻔했지. 오케이, 이러면은 우리 팀이 알아서 넣겠죠. 근데 이번 판 킬을 별로 못했는데 킬 퀘스트인데 생각해보니까 킬을 많이 해야 되는데 1kill밖에 못했어? 딜 체력 3600. 야, 이거 왜? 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아우, 열받아. 그냥 들어가. 아, 오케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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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일자로 써가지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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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그래서 이쪽으로. 어우, 이걸 막아버리네. 이러면 오케이. 이건 인정이지. 제발. 그럼 맞으면서 들어가면은, 아우, 진짜 열받네 저거. 아직 안 끝났다. 나 킹 나왔다. 상대 인성질 하고 있죠. 아주 그냥. 야, 이거 너네 제발. 아, 야, 진짜. 아, 킬 많이 했어? 됐어. 아씨, 인성질도 이거 <laughs> 보이는 거 열받네. <laughs> 아, 너무 내 킬에 집중했나? 야, 저 인성질하는 거 보이는 거 웃기다. 야, kill 3, 12kill. 뭐 만족 만족 만족. 나이스. 토큰 들어오고 1000 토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발리 같은 건 퀘스트로 안 나왔으면 좋겠는데. 내꺼! 그렇지, 킬. 킬에 집중해. 킬에 집중해서. 아, 딜 왜 이렇게 약하냐? 아우씨, no deal. 킬에 집중. 나이스. 킬 많이 먹었어요. 킬에 집중해. 아, 까비. 아, 붙지마 붙지마. 아우, 야, 이거 큰일 났다. 야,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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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뭐야 뭐야 뭐야. 그렇다고 지면 안 되는데. 아, 이거 갑자기 3명 다 뭉쳐있어가지고. 어? 뭐야, 막았는데? 어떻게 막았지 이걸? 아...
안돼. 아, 졌네. 야, 씨. 아, 발리로 약간 게임이 이기기 힘들다. 야, 9K밖에 안 됐어? 잠깐만. 일단 브롤볼 퀘스트는 완료인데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못했네? 일단 오케이. 일단 부불 퀘스트는 완료. 좋아, 좋아. 촉촉 촉촉. 오, 1600 데미지를 넣는 엄청난 활약. 이거 막타 치고 싶다, 이걸로. 어? 막타! 아, <laughs> 상자 막아버렸어. 아, 따고 참 심심하네. 진 하면은 쟁그랩이지, 그치? 진 하면은 이제 약간 대표적인 이미지가 잼을 많이 먹은 상대를 그랩으로 끌어서 팀을 승리로 이끄는 그런 멋진 장면을 떠오르기 때문에 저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엄청난 그랩. 여기서 넘어간 다음에 이렇게 끌어버리기. <laughs> 이건 몰랐지. 그리고 이거 점프 타는 타이밍에 끄면 어떻게 되지? 궁금하다. 아유, 궁금한데 이거 한번 해볼까? 일단 넘어가서 촉촉촉. 오케이, 이렇게 먹으려 할 때, 잠깐만. 가격 괜찮은데요, 여러분? 생각보다 괜찮은데? 점프 탈 때 끌어주면? 아, 안 맞았다. 아, 까비. 아, 궁금한데 해보고 싶은데? 한번 해보고 싶은데. 체험시켜줄 분? 여기서 한번 해보자. 끌고 딱. 오, 우와! 아, 이렇게 되는구나. <laughs> 재밌다. 아, 이렇게 되는구나. 야, 이게 되네. 한 번에 되네. 그래서 아, 이거 야, 이거, 어, 깜짝아. 놀래라. 당기는 타이밍이 쉽지 않네. 한 번 더 해보고 싶은데. 재밌어. 이렇게, 그렇지. 야, 내가 데려, 아, 뭐야. 중간에, 아, 이런 망했다. 아, 트롤했다, 씨. 아, 이게 이렇게 되네. 이거 아니지. 제발 나에게 기회를 주세요. 그래, 아, 그래, 성공률 진짜 쓰레기네. 아우, 씨. 아, 한 판 더 해야 돼? 열받네. 오케이, 지긋지긋한 진퀘스트 끝. 아. 자, 오케이. 다시 플레이랑 계속 끝났고 토큰이 들어옵니다.
와, 퀘스트 진짜 많다. 진짜 많다. 많이 없애긴 했는데 나머지 퀘스트들은 나중에 혼자 해야겠네요. 이거 재미없어가지고 나 혼자 그냥 진짜 일하듯이 해야겠다, 이건 나중에. 자, 그럼 상자깡, 근데 상자 진짜 더럽게 없다 오늘. <laughs> 아, 근데 요즘에 상자깡 진짜 운이 안 좋았어가지고 오늘은 못했을 뜰 것 같아요. 없는 게 뭐 있지? 블러 많이 얻었다. <laughs> 블러 많죠? 트로피에 비해서 블러 많은 편이죠, 이 정도면. 트로피에 비해서는 블러 많아. 모티스 이거 원하면 원할수록 안 나온다는 게 이거 진짜 이거 거짓말이 아니에요. 원하면 원할수록 안 나오는 게 맞는 것 같아, 진짜. 모티스를 부르면 부를수록 안 뜨는 것 같은데 메가상자 먼저. 선빵 메가상자 망했고, 오늘은 망의 기운이 느껴진다. 아, 망했다. 아, 요즘 잘 안 뜨더라고. 아, 상자 너무 없어. 확실히, 이거 브롤패스 없으니까 상자가 진짜 없다. 아, 망했다. 제발 하나만 떠줘. 하나만. 하나만. 야, 원래 하나는 떠주는데, 씨. 열받네. 어? 무료 상자? 어? 이것을 위한 빌드업? 무료 상자에서 모티스가 뜨는 기적을 보여준다면? 나 진짜 울지도? 아, <laughs> 그럴 일 없구연. 아, 오케이, 오케이. 나중엔 뜨겠지. 자, 이렇게 해서 따봉을 뒤집어서 역따봉으로 끝.